사마귀죠. 바이러스 질환이죠. 바이러스 때문에 피부에서 번지는 사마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마귀 물 그런 거는 아니고 좀 바이러스에 의한 피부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골치 아픈 거는 맞아요. 그래서 약을 발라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쓰기는 하는데 조금 생기면 이렇게 한데 그때그때 처리하는 수밖에 없기는 합니다. 몸에도 생기고요. 얼굴에도 생기는데 몸은 그렇게 크게 신경을 많이 안 쓰시는데 아무래도 얼굴은 노출이 되는 부위니까 조금 신경을 많이 쓰시고요. 제가 좀 경험적으로 보면 눈 주위가 굉장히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특별한 치료가 있는 건 아니고 저는 이제 피부를 태우는 원리로 하거든요. 태운다는 게 점을 빼는 레이저로 피부를 좀 지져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튀어나온 걸 좀 제거를 하면 도움이 돼서 그때 그때 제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요거 정도 발라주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어떻게 보면 피부에 강한 자극을 가했기 때문에 좀 피부가 재생이 될 때까지 연고 치료 같은 거를 좀 권하고 있습니다. 그럼요. 그것 때문에 못하는 거는 아닌 것 같고요. 얼굴 전체가 너무 엉망이지만 않으시고 부분적으로 조금 조금 있는 거는 무시하고 하셔도 되고요. 제가 할 때 소독을 하고 좀 이렇게 protection을 하고 하기 때문에 너무 많이 걱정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피부병 아주 심하게 돼 있는 경우만 아니면은 프로파운드한테 그렇게 영향을 받지는 않기 때문에 그렇게 피부 상태가 너무 나쁘다, 컨디션이 너무 안 좋다 정도만 아니시면 프로파운드는 그렇게 부담 없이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